와, 진짜 배 진짜 많습니다. 줄 서면 안 되고 그냥 티켓을 끊고 줄을 서야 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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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십만 원 너무 비싸. No no no. 어, 배 타고 이렇게 이동하네. 소원을 말해봐. 그렇지, 소원아 이루어져라.
다낭 여행 총 십육 박 십칠 일로 숙소, 조식, 맛집, 그리고 가볼 만한 곳을 대략 육십 분 정도로 영상에 담았습니다. 백 퍼센트 내돈내산으로 제 솔직한 느낌 그대로를 담았습니다. 올라갈 영상 리스트는 댓글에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려요.
오, 엄청 음악 장난 아닙니다. 분위기가. 와, 이쪽으로 쭉 오다 보니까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여기에서 소원배 타는 곳입니다. 소원배. 여기 쭉 가다 보면 어, 소원배를 타는 곳이 되게 많이 있어요. 어, 중간에 다리 근처에 가서 줄 잘 서가지고 대충 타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초 같은 경우는 지나가다 보면 할머니께서 파신다고 합니다. 초를 할머니한테 한 오백, 오백 원 정도 사서 네, 소원배를 타보도록 할게요. 소원배가 일 인에서 한 삼 인 정도는 가격이 정찰제라고 하네요. 일 인에서 삼 인까지는 칠천오백 원, 사 인에서 오 인까지는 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아, 근데 사람 진짜 많습니다. 와, 사람 엄청나네요. 와, 사람 장난 아닙니다. 사람이 와, 왔으니까 소원배를 한 번씩 타야 되는데 소원배를 타서 소원 한번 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람 장난 아닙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모인 것 같아. 이렇게 오다 보면은 저 앞에 다리가 있고 그 앞에 이렇게 소원배가 있습니다. 강가에 배들이 많이 다닙니다. 와, 진짜 배 진짜 많습니다. 배가 와,
삼만 동. 사람 진짜 많다.
배 진짜 많습니다. 사람도 엄청 많고요. 이게 주말에는 사람 더 많다고 하네요. 와, 다리에 사람이 가득 찼습니다. 가득 찼어. 다 이쪽에 몰리나 봐요, 사람들이. 이 배가 어, 일 인에서 삼 인이 한 칠천오백 원, 사 인에서 오 인이 만 원이라고 하니까 어, 저런 식으로 이제 줄 서서 이렇게 타는 것 같아. 그냥 아, 여기에 줄 서 있네.
어, 십오만 동 달라고 하신 거구나.
아, 저기 이렇게 줄이 서 있네요. 가가지고 어, 줄 서서 이렇게 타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람이 너무 많네요. 와, 이거 언제 타냐? 이렇게 줄을 엄청 섰습니다. 이게 줄 서가지고 이렇게 타면 된다고 합니다. 와, 한번 타보고 싶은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어떡하냐. 아. 초? 촛불! 촛불! 촛불 저기서 파는데?
아, 티켓은 따로 하고.
아, 티켓. 아, 티켓을 여기서 따로 사야 된다고. 아, 줄만 서면 되는 게 아니라 여기 티켓을 사가지고 줄 서야 되는 것 같아. 아, 되게 복잡하네요. 뭐 살려고 하고 있어? 살라고? 살려고? 예, 사, 삼만 동?
어. 어, 얘네 여기에는 이게
줄 서면 안 되고 여기 티켓을 끊고 줄을 서야 됩니다. 이렇게 티켓 파는 데가 있습니다.
쓰리? 십오만 동.
아, 가격표가 여기 있네. 십오만 동, 삼월에 이십만 동. 이십 분입니다. 이십 분. 총 탑승 시간 이십 분입니다. 네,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네. 아, 이렇게 줄 엄청 서 있습니다. 서 있고요.
이런 식으로 줄 서 있습니다. 십만 동? 아, 맞다. 십만 동 맞다.
십만 동이 얼만데?
오천 원.
십만 동 오천 원이야? 초가 오천 원이 난다고? 초 오백 원, 오백 원이랬어.
아니, 아니, 오백, 오백 원. 만동, 만동.
만동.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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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조금 더 커.
십만 원 너무 비싸. No, no, no. 어?
비싸, 비싸.
세 개 오만 동에 샀습니다, 그냥. 아, 크고, 이게 크기가 작아?
아, 티켓 내야 돼. 크기가 작아.
아, 크게 작고 큰 게 있어?
어, 이게
어, 어, 들어봐.
작은 게 오백 원, 큰 게 천 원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 크기가 똑같은 게 아니고, 아, 초가 크기가 또 다르다고 합니다.
어, 두 개.
그래서, 음, 우선은, 어, 가격을 엄청나게 많이 부르는데 계속 이제 깎, 깎으시면, 깎으면 계속 깎아줍니다.
몰라, 그렇대, 여보. 그런데 지금 또 다른 분 구하기가 또 그래서.
어, 근데 줄이 빨리빨리 줄어, 생각보다 줄이 굉장히 빨리빨리 줄어, 줄어드네요. 줄이 생각보다 빨리빨리 줄어듭니다. 배가 계속 대기하고 있어. 배가 엄청 많습니다. 근데 이 불은 어디서 켜주는 거야?
어?
배에서, 배에서 불을 켜주는 거야?
그래서, 어.
아, 배에서 불을 켜주는가 봐. 배를 탔습니다. 배를 탔어요. 자,
괜찮아?
이렇게 배를 타고 이제 나갑니다. 이거, 이거 그러면은 소원 초면은 소원을 빌고 떠내려 보내고 끝나는 거야?
어, 떠, 떼, 떠내려 보내.
속으로 소원을 비는 거야? 사진도 찍어 주십니다. 촬영을 하고선 이게 구명조끼를 주십니다. 지금 이렇게 핑크색 전등이 있고요. 아, 이렇게 이동합니다. 앞으로 어, 배 타고 이렇게 이동하네. 이렇게 다 이렇게 배를 이렇게 엄청 많습니다. 와, 장난 아니다. 엄청 많네요. 어, 저기가 이렇게 토, 초를 띄었다. 어, 부딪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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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히네. 아, 부딪혔다. 엄청나게 초를 많이 이렇게 떠내보내네. 이렇게 봐봐. 뒤로 가면 어지러워. 앞으로 가야 돼. 굉장히 많이 옆에 이렇게 어, 많이 떠내려 다니고 있습니다. 아, 사람이 장난 아닙니다. 저쪽에도 사람이 엄청 많고요. 어, 저기 뭐 그렇게 사람이 사람 진짜 많습니다. 분위기는 진짜 좋네요. 와, 완전히 축제 분위기, 축제 분위기. <laughs> 음악도 이렇게 크게 틀어져 있어가지고, 와, 한번 가서 진짜 놀고 싶습니다. 아, 열심히 이렇게 노를 저어 가십니다. 그냥. 와, 노 되게 잘 저으시네. 굉장히 힘들, 힘들겠다.
색칠, 색칠.
초 언제 붙였어?
사장님이 붙여주셨어.
야, 초 불 붙였습니다.
사진 찍으라고.
아, 소, 소원을 빌어야 돼, 소원을? 소원을 빌어봐. 소원을 말해봐. 이제 여기 운전하시는 아저씨께서 불을 붙여주셨어요. 잡, 어, 잡고서는 내려오면서 소원을 이렇게 비는 거구나.
안 뜨거울까?
소원 빌면서, 소원을 빌면서 내려놔.
여보야, 뜨거우니까 조심해.
어, 알았어. 소원을 빌면서 내려주세요. 빌었어? 어, 내려놔.
그렇지. 소원아 이루어져라. 와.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이제 소원을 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속으로 이제 소원을 비시고, 자, 꼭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소원 좀 이루어주세요. 소원아 이루어져라. 소원아 이루어져라. 소원아 이루어진다. 소원아 이루어집니다. Thank you, thank you. 하나 더 주셨어요. 꼭 소원아 꼭 이루어져라. 소원 꼭 이루어져라. 예나 소원 꼭 이루어질 거야. 아, 갑니다.
너무 아름답다, 예린아.
그치, 너무 좋네요.
어?
아, 그래? 얼추 들린가? 이제 소원초를 소원초를 다 떠내 보내고 이제 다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십 분 정도를 하는데 오는데 한 뭐 한 십 분 됐나요? 십 분인지 모르겠는데 금방 왔네요. 속도는 느린데 또 배를 타니까 또 재미도 있습니다. 막 빨라야 재밌는 게 아니고 또 천천히 가다 보다가 또 낭만이 있네요. 옆에 그 보면서 가도 재밌고 그냥 바다만 봐도 좋네요. <laughs> 그냥 뭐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또 타니까 또 나름 낭만이 있습니다. 그냥 배 되게 흔들리는 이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
구명조끼 벗기고 사진 찍으라고 해주신대. 근데 여기서 이제 보는 사람한테 걸리면 막 혼난대. 입으라고 입으라고 막 이런대.
아, 그래?
구명조끼 벗으면 관리하는 사람이.
어.
그래서 그러니까 아저씨는 다 해주신 거야. 미리 구명조끼 벗고도 사진 찍게 해줬고.
아, 그렇구나. 이게 원래 구명조끼 바로 착용해야 되는데 센스 있는 아저씨는 구명조끼 입기 전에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바로 구명조끼를 주십니다.
어. 아니면 멀리 가서 벗고 찍으라고 해주시고.
어, 멀리 가서 벗고, 원래 구명조끼를 입으면은 사진이 이쁘게 안 나오니까 구명조끼를 먼저 벗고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구명조끼를 입는다고 합니다.
어.
원래는 먼저 입어야 되는데 센스 있는 아저씨는 그렇게 해주신다고 하네요. 참고해 주세요. 이게 아, 거의 다 왔습니다. 어, 이십 분의 시간이 금, 금방 가네요. 와, 진짜 사람 많다. 장난 아닙니다. 저기서 타는, 배 타는 곳은 저기고, 어, 내리는 곳은 이쪽에서 내리네요.
내리는 데는 딴 데야?
이렇게 타는 곳이랑 내리는 곳이 다릅니다. 저쪽에서 타고, 어, 여기서 내려주고 또 다시 이제 다른 손님을 받는 것 같아요.
소원배?
그래서 재밌게 잘 탔습니다.
그치.
야, 진짜 너무 화려하고 분위기 되게 좋네요. 아, 새로운 이런 경험도 해보니까, 아, 네, 그 재밌습니다.
어, 되게 괜찮다. 막 덥고 힘들 줄 알았는데, 어, 시원하고,
그러네. 밤이 되니까 그 덥지도 않고 바람이 솔솔 부니까 시원하고 좋습니다.
어.
나와가지고 한번 꼭 같이 이제 아이들이랑 이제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굉장히 좋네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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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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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